설승현.
여기까지 듣고 한번. 음,
지금 22분.
음,
클라리넷을 치는 게 아닌 게 부는 거 아닌가요?
음, 음. 14주에 클라리넷 만나러 갈 건데. 악기 할 줄 아는 거 뭐 있어요?
악기 할 줄 아는 건 없습니다. <laughs>
아니, 심사 오셨는데 뭐라 색소폰 한다 그래야죠.
아, 그래요?
음, 음, 음. <laughs> 힘드셨어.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호흡이, 네.
네, 다들 열심히 하시네요.
어우, 열심히 하네요.
다음 안호진 학생, 국제물리학과네요.
음, 음.
네. 바이올리니스트 같네요.
파가니니 같네요. <laughs>
<laughs>
친구들이 동아리에서 같이 출연해줬고, 만화죠. 센가치히로? 하울의 성?
요 학생인가요?
네네.
빨간.
자격증 시험 보고 와서 녹음했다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음, 음, 음.
네, 어떻게 보셨나요?
이게 보통 실력이 아니네요.
네.
합주까지 하고.
네.
음, 음.
기용?
아, 이거 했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음악의 세계와 감상 수강 중인 에너지 시스템 공학부 19학번 이기용이라고 합니다.
음, 음, 음.
발표.
만나고 매일 새로워져. 답답했던 마음이 뻥 뚫려서 심장이 뜨거워 너무 뜨거워서 괜히 널 바라보면 나 뜨거워져.
볼륨을 조금 줄여야 된다. 어, 스텝이 보통이 아닌데요.
감아줘. 눈을 마주치면 입술을 따줘.
<gasps> 춤 잘 추네.
시선이 파묻혀 네 뒷목에 시간이 멈춘
음, 음,
<laughs>
음. 아, 이거는, 많이 하는 건데.
길거리에서 이렇게, 응? 또 집에서도. <laughs>
클럽도 못 가고 요즘에.
네, 이렇게.
음,
춤은 뭐 제가 별 할 말이 없네요. <laughs>
다 잘하니까.
이렇게 빨래를 기타 치면서 불러보겠습니다.
음,
이적.
시작할게요.
음.
빨래를 해야겠어요. 오후엔 비가 올까요?
목소리가 매력적이네요, 톤이.
아, 그래요?
괜찮아요.
성량이 좋네요.
뭐라도 해야만 할 것 같아요. 그러면 나을까 싶어요. 잠시라도 모두 잊을 수 있을지 몰라요.
아, 가사가 이별이네. 음,
그게 참 말처럼 쉽지가 않아서, 그게 참 말처럼
<laughs>
처음 들어봐요, 저는 이 노래.
되지가 않아서 무너진 가슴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음, 볼륨 조절이 되네.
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상당히 잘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잘하네요.
음,
여심 저격용으로 하나 준비,
해야
여심.
연습해 놓을 만하죠, 이런 거 하나씩.
아, 그렇구나.
<laughs> 이렇게 막, 이게 왜 이래?
발걸음? 음.
안녕하십니까. 융합공학부 19학번 이상현입니다.
이제 흘러가는 대로 날 맡길래.
심사 감사하지.
너완 상관없잖니.
잠시만요.
처음부터 너란 존재는 내겐 없었어.
아, 노래 상당히 잘하네.
네가 내게 했듯이 기억해. 내가 아파했던 만큼 언젠간 너도 많은 누구에게 이런 아픔 겪을 테니
이 학생은 의상에 신경을 좀 많이 썼네요.
홍대 합주실이네요.
미안해.
그루브라는 홍대 합주실인데.
아, 홍대에 가서 찍어왔구나.
이렇게밖에
아유,
할 수 없잖니. 정말 이럴 수밖에.
아닌가? 아, 그라운드인가? 그라운드구나. 내가 아는 데는.
그라운드. 상도에 있나?
너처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길. 너를 사랑할 수 없잖니.
반주하고
정말 이럴 수밖에.
목소리하고 약간 그 볼륨이
뭐 전문가들은 아니니까 열심히.
너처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길.
대학생하고.
너를.
안녕하십니까. 국제물류학과 20학번 음악의 세계와 감상 1분반 수강생 정지윤입니다.
음, 어, 음, 음,
이젠 나에게 추억만 남아있겠죠. 사진 속에 그대 미소도
음.
그래도 목소리는 예쁘네.
서랍 속 사진에
네, 톤은 되게
음.
혼자
굉장히
크게 얘기해줘.
있겠죠.
톤이 굉장히 독특하네요.
아,
예.
괜찮아요.
현형? 현형 톤.
<laughs> 예.
음,
이별의 시간을 나도 많이 자랐죠.
아, 전조를 그냥.
전조.
<laughs>
음, 일부러 꼈을 수도 있어요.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코로나?
아니, 나오는 거 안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음,
영상을 내 유튜브에 올린다고 하니까.
음.
네.
가고 성악 발성인가요? 이런 어떻게?
자연스러운 비브라토인가요?
네.
음.
이건 비브라토를 후두로 보통 하는데 이거 배로 하는 비브라토. 음, 음,
비브라토도 여러 개가 있죠. 성량이 좋네요.
음, 가곡을 또 이렇게
음. 오,
성악을 배웠나 보네요.
약간 메조 음성인데?
음.
음. 성악을 배웠네요. 아니면 뭐 어린이 합창단 출신의 참 노래 잘하면 좋겠어요.
<laughs> 음,
음. 음.
네.
떨었나 보다.
음. 어우, 100만 응원해요. 이름이 누구라고?
네.
<laughs> 음.
조은률. 네.